이재명 경기도지사가 코로나십구 확산세 차단을 위해 오백오십이억 원의 예산을 추가로 확보해야 한다고 도의회에 호소했습니다. 이재명 지사는 어제 경기도의회에 참석해 이 차 추경안 제안 설명을 하면서 보건방역에 더 노력해야 한다며 예산안에 대한 의회 승인을 요청했습니다. 경기도가 이번에 편성한 이 차 추경의 전체 규모는 이조 팔백육십오억 원입니다. 코로나십구 대응 강화와 함께 지역경제 활성화, 도민복지 증진 등이 주요 항목입니다. 이 가운데 오백오십이억 원은 코로나십구 차단과 백신 접종 지원 등에 사용됩니다. 우선 코로나십구 경증 환자를 위한 생활치료센터와 홈케어 운영에 이백이십팔억 원을 투입합니다. 무증상 입국자 이동을 위한 공항버스와 민간 구급차 운영 등에는 오십사억 원을 배정했습니다. 코로나십구 대응을 위한 지방의료원 기능 보강에도 사십칠억 원을 사용키로 했습니다. 지역경제 활성화와 일자리 창출엔 천오백팔십사억 원, 도로 개선 등 도민 교통복지 증진엔 팔백구십칠억 원을 투입합니다. 이재명 지사는 추경 예산을 최대한 신속하게 집행해 도민의 삶을 개선할 수 있는 성과를 만들겠다고 강조했습니다. 뉴스토마토 최병호입니다.